합리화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사람은 음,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 또한 세상을 살아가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에 시간이 지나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이 조금은 흐려진 우리 가운데 합리화라는 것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합리화라는 것은요, 본질을 조금 흐리는 것이죠. 본질이 흐려지게 되는 것을, 그런 현상을 어, 나타내게 됩니다. 즉, 나의 기준에 적용하고 나의 기준에 맞추어서 행동하다 보니 결국에는 그 본질적 의미가 상실되어져 가는 것이죠. 우리가 이 율법 또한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모세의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율법을 주셨잖아요. 시내산의 언약과 동시에 율법을 주셨는데 이것이, 이 율법이 일 세기, 오늘 지금 우리가 함께 보는 이 마가복음, 예수님의 시대에, 예수님의 성서 시대에 결국에 이 일 세기의 많은 종교 지도자들 가운데 자행되어졌던 율법은 분명히 그들의 합리화에 의한 행위가 있는 율법이지 않았을까, 좀 그렇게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오늘 예수님과 바리새인들과의 만남과 예수님을 시험하는 그들의 질문, 그리고 그것에 대한 답변에 예수님의 이러한 저, 어, 상황들이 결국에는 어떤 문제를 이야기하냐면 바로 이 합리화라는 문제를 가지고 자행되어지는 현실을 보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함께 보면서 오늘 이 바리새인과 예수님의 그러한 논쟁과 대화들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무엇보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말씀 앞에 합리화되어졌던 이러한 부분들이 조금 회복되어지고 하나님 말씀의 본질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그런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 말씀을 보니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지경 요단강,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떠난 그 거기서는 어디입니까? 자, 거기서는 바로 주님이 사역하였던 가버나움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곳을 떠나서 이전에 한번 사역하였던 마, 어, 마가복음 칠 장쯤에 등장했던 그 사역하였던 지역으로 다시 이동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 기모, 귀머거리를 고치셨던 칠 장이 데가볼리 지역이죠. 그곳으로 이동하여서 이곳에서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예수님의 원래의 사역인 말씀을 증거하는 사역을 다시 시작하고 있더라라고 일 절은 어, 우리에게 기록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곳에서 데가볼리 지역을 갔더니 수많은 무리들이 다시 예수님 앞에 모여든 것이죠. 칠 장에서 그 예수님의 행하셨던 일들을 보면서 이미 데가볼리 지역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얼마나 대단하신 분이고 또한 누군가는 그분을 메시아로서 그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무리들이 모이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와 다르게 오늘은 한 부류의 사람들이 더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들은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우리 이 절 말씀 한번 볼까요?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앞에 나, 나왔다는 것을 조금 더 두드러지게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들이 나온 이유는 목적이 분명합니다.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하여 나왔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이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시험의 질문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이혼에 관한 질문이었습니다. 자, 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율법의 수많은 조항들이나 이유들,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이동하며 보여주었던 행보 가운데 충분히 다른 질문들도 할 수 있었는데 왜 이 데가볼리 지역에 있는 예수님께 이 이혼의 문제에 대해서 질문하였느냐, 이 부분을 먼저 좀 우리가 짚고 갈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충분히 수많은 질문 가운데 이혼이라는 이것을 화두를, 이혼이라는 요소를 집어서 질문했던 것, 그것은요 우리가 아는 것보다 더 큰 의미가, 의도가 그 안에 분명히 숨겨져 있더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지금 현재 사역하고 있는 이 데가볼리 지역을 다스리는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헤롯 안티파스, 이 헤롯이라는 왕이 그 지역을 다스리던 왕이었습니다. 이 헤롯 하면, 이 신약 성경에서 헤롯 하면 떠오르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요. 특별히 그 가운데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해서 우리는 조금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어, 세례 요한이요, 헤롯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데 그 사건의 전, 전황이 어때, 어땠습니까? 이 세례 요한이 헤롯의 간음에 대한 부분, 헤롯이 헤로디아라는 그 동생의 아내를 취한 부분에 대해서 비판하였죠. 굉장히 신랄하게 비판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헤롯이 바로 이 세례 요한을 옥에 가두는 사건이 생겼고, 그러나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전했던 세례 요한을 죽이지 못하던 상태에서 결국에는 헤로디아의 그 꾀에 넘어가 결국에는 어, 이 세례 요한을 참수하는 그런 상황이 앞서 펼쳐져 있었던 그런 전황들이 있었습니다. 즉, 이 문제, 오늘 이 데가볼리 지역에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이혼의 문제를 가지고 제시했던 이유는 바로 이 예수님의 대답이요, 정치적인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대답이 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분명하게 집어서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고자 이 시험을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이혼의 문제를 질문을 던질 때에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 이혼의 문제를 허용한다면 이것은 헤롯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되어지는 것이고, 만약에 이것을 허용하지 않는 대답을 한다면 결국에는 어떤 문제가 발생합니까?
헤롯에 대한 권위의 도전이고 정치적 도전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한 번의 그 대답의 발언은 매우 중요한 영향을 가질 수 있게 되더라는 사실이죠. 이러한 전황을 두고 이러한 전황을 두고 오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그러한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나와 질문하고 시험하고 있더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분명히 진퇴양난의 양난의 상황에 빠지기를 기대하면서 질문했던 것이었죠. 자, 그렇다면 예수님은 이 바리새인들의 이혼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하고 계십니까? 참 재미있는 것은 대답이, 어, 질문이라는 것은 반드시 답변이 나와야 하는데 우리 예수님은요, 이 질문에 대해서 또 다른 질문으로 답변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절을 볼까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령하였느냐. 질문이죠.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명확한 답변을 내놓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알고 있는 율법에서 모세는 과연 이 이혼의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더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즉 바리새인들을 향해 너희는 이혼의 문제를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적용하고 있느냐라고 묻고 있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은 어, 이 예수님의 또 다른 질문에 대해서, 다시금 던져진 질문에 대해서 이 신명기 이십사 장의 근거를 가지고 답변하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 절에 보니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이들의 대답에 대해서 뭐라 답변하십니까? 오 절에 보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라고 답변하시죠. 자, 문자적으로요. 이 문자적으로 볼 때는 바리새인들의 대답이 틀린 대답은 아니었습니다. 분명히 율법 조항에 기록되어져 있는 조항의 한 부분이 분명합니다. 자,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을 제가 일 절 이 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 돌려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의 집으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즉 이혼 증서를 써서 주는 것이 분명히 율법의 한 부분은 맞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이 바리새인들의 대답에 대해서 뭐라 말하고 있냐면 너희의 마음이 완악하였기 때문에 이 조항이 기록된 것이다 라고 예수님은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율법의 적법한 대답이 적법한 이해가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이십사 장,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에 이 절에 이혼 증서를 써주는 전제가 존재합니다. 단순히 이혼 증서를 써주어서 이혼을 허용한 것이 아니라 분명한 전제가 존재하는 그러한 율법의 조항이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게 무엇이냐면, 그것이 무엇이냐면 부부 중 누군가 한 사람이 수치를 행했을 때에 일어나는 현상에 대해 이혼 증서를 써줄 것을 허용한 것이죠. 즉, 이혼 증서 자체가 본질이 아니고요, 수치를 행한 것에 대한 방법을 이야 제시해 준 것이 바로 이 신명기 이십사 장의 이혼 조항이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유대인들, 이 바리새인들은 무엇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이혼 조항을 써준 것 자체가 허용의 범위라고 인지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이것은요, 분명히 합리화였습니다. 이것은 분명한 율법의 합리화였다라는 거예요. 자신들이 이해하고 자신들이 적용하기에 좋은 방법으로 이 율법의 조항을 이해하고 적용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들의 이 모든 행위를 뭐라고 말하냐면 바로 이 완악함이라고 표현하면서 이 대답이 분명히 틀린 대답이었다라는 사실을 주님께서는 인지시켜주고 그들의 대답 속에서 잘못된 질문의 잘못된 의도까지도 분명히 예수님께서 찝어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되더라는 사실이죠. 율법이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이 합리화를 통해서 흐려져 버린 율법의 본질적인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공동체로 살아가는 것에 있어서 특별히 이 이혼조항에 대한 이런, 이런 율법 조항의 목적은요, 약자에 대한 최소한의 이해였습니다. 피해를 당하는 누군가, 피해를 당하는 약자에 대한 최소한의 이해였죠. 우리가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것이 아마 도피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억울하게 누명을 쓴 그 자에 대한 하나님의 관용이고 하나님의 배려가 바로 도피성이었죠. 이러한 관점에서 하나님은 율법 조항을 내세울 때에, 그들에게 알려주실 때에 단순히 이것을 지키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최소한의 이해와 최소한 약자들의 적용할 수 있는 그 최소한의 이해가 분명히 관용이 담겨져 있는 것이 바로 율법 조항의, 율법의 본질적 목적의 한 부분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억울한 상황에 대한 예수 하나님의 배려와 관용이죠. 그러나 일 세기 종교 지도자들은 이것을 합리화하여서 한 번 그 한 조항 한 조항들을 자신의 상황에 맞게 인용하고 그것을 자신들의 어떠한 도구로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혼 조항의 이해를 이들은 어떻게 활용합니까? 남편의 정욕의 합리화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약자로 구분되었던 여인들이 피해를 받는 것은 그들의 몫이었, 그녀들의 몫이었습니다. 이 여인들을 보호해야 할 울타리를 제거해버리고 그저 자신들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러한 이혼의 조항으로 받아들이고 사용하고 있는 것, 마치 자신들의 합리화와 변호의 도구로 자행되어지고 있는 그 율법의 현실을 지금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 것이죠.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 달리 이해하고 적용하신 악습, 그것이 바로 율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는요, 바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들을 완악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또한 나아가서 신랄하게 그들을 다시 한 번 더 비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은 무엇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율법 조항 이전의 창세 때의 하나님의 본질의 뜻을 다시 한번 밝혀내시면서 이 율법에 대한 바리새인들의 이해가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육 절에서 구 절까지 이렇게 기록합니다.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이 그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결혼에 대한 원리죠. 이혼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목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결혼, 연합에 있습니다. 이혼 조항은요, 결혼을 더욱더 온전하게 하기 위한 조항이었지 이혼 자체가 목적이 되는 조항이 아니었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본질 뜻은 연합에 있고 하나됨에 있고 끝까지 마음을 맞추어 그 연합된 마음을 끝까지 품고 살아가는 데에 목적이 있었다라는 것을 창세 때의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밝히고 있더라는 사실입니다. 어, 결국에는 예수님은요, 바로 이 바리새인들의 시험, 그들의 불순한 그 시도가 애초에 성공할 수 없는 그 시험의 시도였고, 그들의 시험의 시도 자체가 애초에 율법의 잘못된 이해에서 시작되었던 시험이었기에 결코 온전한 시험이 아니었으며, 무엇보다 바리새인들, 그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 속에 자행되어지는 율법의 그 만행들이 지금 오늘 이 질문의 시험 가운데 예수님은 드러내시면서 드러내시고 그것들이 그들의 지금 삶의 모습임을 밝혀내고 있는 것, 그리고 바리새인들의 부정된 민낯만이 드러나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 절에서 십이 절은 어떻습니까? 다시 집으로 돌아갔을 때에 이 질문에 대한 부분을 제자들에게 다시 한 번 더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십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다른 이혼에 대한 질문의 이유 내용은 말씀하지 않고 그냥 그저 결과물을 말씀하시는데요. 십일 절 십이 절을 보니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하는 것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즉 즉 결혼을 깨는 행위를 하나님은 철저히 금지하고 계신다라는 결론을 그 제자들에게 밝히심을 통해서 오늘 이 바리새인들의 시험을 종결짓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은요, 우리에게 한 두 가지 정도의 어, 우리에게 적용을 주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 또한 수없이 말씀을 듣고 설교를 듣고요, 성경을 읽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분명히 이 오랜 신앙생활 속에서 하나님 말씀에 우리도 모르게 합리화시키고 그 합리화된 것을 우리가 행하면서 살아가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상황의 현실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거나 상황의 현실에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상태에 적용시켜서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이 흐려지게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우리 삶 속에서도 그 바리새인과 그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 드러나는 부분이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해야 되는 태도는 무엇입니까? 단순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타협의 도구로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 그대로를 우리가 행하며 살아가는 것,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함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밝히고 하나님의 밝혀진 그 뜻을 내가 맞추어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우리 성도의 태도이지 않을까. 오늘 우리는 그것을 먼저 기억할 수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나아가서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요구하는 것은 연합이고 연합의 아름다운 결과라는 사실을 우리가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참된 이해는요, 연합과 관용 그리고 포용과 사랑의 결말을 가져온다라는 사실이에요. 이혼이라는 떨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갈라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은요, 항상 하나님 안에 연합하여 함께 되어지고 하나 되어지는 것에 그 목적이 있다라는 것, 우리가 오늘 이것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내세운 이혼 조항은 이혼 금지의 조항이라는 사실이에요. 사실은 이혼 금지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했으면 좋겠고, 부부의 연합, 하나 되며 사랑하며 살기를 끝까지 서로 함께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 이것이 교회에 적용되면 어떻습니까? 우리 가운데 분명히 연약한 모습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과 포용과 그 관용이 우리 가운데 베풀어지는, 그로 말미암아 더욱더 끈끈한 연합이 하나님 안에서 성도의 연합이 이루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목적, 우리 가운데 말씀의 결과로 나타나야 할 모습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한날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그 완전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삶을 살아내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우리의 삶의 방향에 우리가 끌어당겨 맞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나아가 순종하면서 그분이 인도하시는 그 말씀에 인도하시는 방향대로 끌려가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내면 좋겠습니다. 무엇, 무엇보다 그 이끌려가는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연합의 아름다움, 화목의 아름다움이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